알았어, 알았어, 자. 파이트. 고!
이 자세 멋있네?
오.
이 자세가 나 아니면 이 자세가 나? 빨리 말해.
앞으로 하는 게 나아.
앞으로.
오, 여기, 여기, 엄청 거야, 엄청 거야, 엄청 거야.
우와, 그럼 좀 불어볼까?
우후!
눌러야 되는 겁니까?
아니, 저 눌러있어. 다 찍고 이것만 누르면 돼.
예. 어떤 걸로 해야 됩니까, 마지막에?
이거 다 찍고. 야, 아, 솔직히 너무 세. 손가락 터진 거야.
아, 뭘 또 손가락 터진 거야?
아, 진짜 사람 힘이 아니야 이거는.
아, 뭘 또 이거. 아, 또
이거 어때 이거?
오른손 자세. 우선 기선제압.
어때 괜찮아?
오씨.
이거 봐.
이거 존나 저 진짜 내 자세가 이상한데?
내 자세 괜찮아.
가자, 가자.
잠깐만, 힘을 너무 주는 거 아닐까, 시작 전에? 아, 뭐 심판이 없어.
신발 명호입니다.
심판 명호 뭐예요, 심판?
너가 했지.
아!
네가 적었지?
아!
저러다 누구 팔 하나 부러지지.
준비 시작.
으아.
아니, 팔끝이 나갔는데. 다시.
예상범이도 책상 동벌해 책상 책상 피했잖아.
손목 꺾이셨습니다.
아, 예.
준비. 준비 시작. 아, 손목 꺾였어, 손목 꺾였어.
오.
아, 살아요. 아, 손목 아파. 아, 손목 좀 꺾지 마십시오, 좀.
아니, 뭐 그러지 않은 겁니다, 원래.
아, 그럼 손목을 하든가.
우동은 어디 갔는데 우동 휴가 갔네.
준비 시작.
어? 부러진다, 부러진다.
아, 냄새.
이겼다!
빨리 꺼버려.